사모님, 그 인터넷 사용료 때문에 그러시는 거면은 내가 좀 더 드릴게. 응? 아, 내가 뭐 보증금도 더 드렸는데 뭘.
어머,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? 그건 제가 당연히 받아야 될 돈인데.
아이, 사모님 그 너무하신다 진짜. 응? 나 사실 그 한 달이면 글 다 써요. 근데 어? 월세 내가 두 달치도 더 드렸고, 그리고 보증금 추가분 달라고 또 드렸고. 근데 그, 그 인터넷 그거 조금 그거 못 쓰게 하십니까? 아이고 참.
대한민국 어디를 가도 한 달짜리 방은 없어요. 여관 아니고서. 저기 저 밑에 가면 피씨방 있거든요.
아니, 작가가 어떻게 그 피씨방 가서 일을 합니까? 그 애들 뭐 그 게임하고 막 뿅뿅뿅뿅 거리고 있는데 거기서 내가 어떻게 일을 해요 거기서.
아, 왜 소리를 지르고 그러세요, 저한테?
아이, 또 내가 언제 또 큰 소리를 했어요. 그냥 나는 그냥 겨우, 겨우 인터넷 그 좀 하는 거 그, 그걸 못 쓰게 하시니까 그거.
아, 피씨방 가세요, 피씨방!
아이, 더, 아유 진짜, 아유 더, 더러워서 진짜. 씨.